어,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무엇을 얘기할까 생각 안 하다가 대한민국이 좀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시작하고, 아무튼 뭐 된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버닝썬이 터지니까 그 다음에 정준영이가 일을 내고, 정준영이 일을 내니까 최종훈이가 일을 내고, 또 한쪽에서는 장자연이 문건이, 문건이 터져서 그것과 관련된 걸 재수사를 한다고 하고, 야, 재밌어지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반 사회에서도 죄를 지으면 활동하기도 힘들고 얼굴도 내밀기도 힘든데 왜 활동을 하는지가 좀 궁금해요. 잘 생각해보면 죄 지은 연예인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그거를 좀 법으로 그 매니지먼트나 아니면 방송국 측에서 얘네들에 대해서 출연 완화를 해준다고 하는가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해서 개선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예요. 힘있는 기획사에서 출연 정지 먹은 애다. 그러면 한 육 개월 있다가 슬금슬금 나오고 이름도 안 유명한데 뭘 죄를 졌다. 못 나와. 그게 뭐야. 엿가락이야 완전. 아예 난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영구 출연 정지, 음주는 몇 개월, 뭐는 몇 개월. 그러니까 법, 그 일반적인 그런 법 적용하는 거를 똑같이 하던가 아니면 곱하기 일을 하던가 곱하기 오를 하던가. 이런 거 보면 어린애들이 뭘 배우겠어요? 아, 연예인 하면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돈 쉽게 쉽게 버는구나. 우습게 보겠죠. 뭘 좋게 봐. 돈 많이 버니까 나도 이런 거 할래 라는 생각을 존나게 하겠죠.
연예인들은 공인이 아니에요. 왜 공인이야? 뭐 인터뷰하는 거 보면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공인으로서 죄를 일으, 뭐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라고 막 얘기는 하는데, 공인이 국가나 또는 공공단체 또는 사회단체 등이 어느 행위나 물건에 대해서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연예인이 공인이야? 딴따라지? 광대예요, 광대. 광대잖아. 옛날 조선시대로 같았으면 그냥 광대야, 광대. 광대가 무슨 오로지 공인이야. 왕도 아니고. 진짜 어이없어. 화가 나요, 보면서. 연, 애, 연예인 지망생 애들은 보면서 뭔 생각을 할까 하는 생각이 들어. 와, 얘처럼 되면 여자 쉽게 쉽게 따라다니는구나. 와, 이렇게 하면 쉽게 쉽게 할 수 있겠네. 와, 돈 그냥 <clears throat> 직장 연봉 그냥 육 개월이면, 아니 뭐 한 달이면 다 받겠네. 와, 그러니까 돈을 얼만큼 벌고 그거에 대한 사회적인 영향력을 생각해야지. 공인이 아니에요. 얘네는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지. 그런 사람들을 얼굴을 내밀지 못하게 막아야지. 방송국들은 왜 나오게끔 유도를 합니까? 가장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이라잖아요. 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든 또 기어 나와. 난 신정원 나왔을 때가 제일 열받았어. <laughs> 뭔 죄야. 아싸리 그냥 신정원 나오게 했을 거면 다른 애들도 불러. 스티븐 유도 부르고 입부도 시켜. 왜? 이왕 죄진 거 다 불러 그냥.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악독한 법을 저지른 강간범을 불러. 그냥 면상 내밀고. 그래도 시청률 끌기 재밌겠다 이씨.
야, 연예 매니지, 뭐 매니지먼트 협회? 가수협회? 연기자협회? 얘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죄를 짓는 애새끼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카바 쳐줄 거야? 어이구, 대단도 해라. 연기하고자 하, 연기를 하려고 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배우하고 싶은 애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아니, 충무로나 방송국 같은 데 가봐요. 프로필 사진 돌리고 자기 써달라고 이렇게 돌린 애들 엄청 많은데, 걔네들은 깡그리 다 무시하고 걔네들보다 연기를 더 잘해서? 아니? 그럼 누구는 지금 뭐, 그, 뭐, 정준영이는 태어나자마자 노래 부르면서 태어났나? 다듬으면 될 거 아니야. 참나 어이가 없어서. 야, 나는 그것보다 더 어이가 없는 거는, 뭐 여성들이 당했대잖아. 당한 거잖아. 왜 가만히 있을까? 실제로 움직이는 단체만 움직이고, 극성단체 있잖아. 극성단체. 얘기는 안 하겠는데 그런 데는 가만히 있는 것 같아. 왜? 지들한테 이득이 없으니까. 이득이 없잖아. 어디라고 얘기는 안 할 거야. 알 거야, 얘네들이. 이득이 없으니까. 이득이 남으면 하겠나? 이득이, 이득이 없는데 그냥 하겠나? 안 하겠지. 옛날에 그 미술, 그 누드 크로키 그리다가 이제 걸린 애들 막 단체로 시위를 했잖아. 공정수사하라고. 이것도 공정수사하라고 해야지. 장자연이도 그렇고. 이럴 땐 안 나서요. 참 재밌어. 예, 뭐 미국 국기 이거 옷 입다고 해서 난 미국인 아니에요. 받은 옷이에요. 아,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clears throat> 진짜 열받아. 직업 우습게 보는 것밖에 없어. 배우하려고 오디션 이렇게 하, 자기 돈 써가면서 돌린 애들 얼마나 많은데. 걔네 써 그냥. 가수, 가수 하려고 하는 애들 얼마나 많아. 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죄 지은 애들은 곱하기 오 했으면 좋겠어. 죄 지어도 슬금슬금 나오니까 이게 우스운 거지.
집행유예로 풀려났다고 해서 다시 활동할 수 있다. 그것도 웃기고, 걔는 그런 애들도 고백 몇 년 때려. 아휴, 연예인 하려고 하는 애들이 수천 명인데. 아, 실망했어요. 요번에 일이 터진 사건들은 다 죄다 공정한 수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죄 있는 애들은 죄 짓고. 아, 열받네. 생각하면 하면 할수록 열받네. 각자의 흠결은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저도 있겠죠. 근데 죄는 짓지 말자고. 경찰서 갈 짓만 하지 말, 맙시다. 누구 험담을 하더라도 걸리지 말, 맙시다. 웬만하면 좋은 얘기를 하고 좋은 세상을 애들한테 보여줘야죠. 이게 뭡니까? 어른들이. 애들이 어른보다 못, 그러니까 애, 어른이 애들보다 못한 세상이야? 참, 자랑스러운 사람들일세. 아무튼 갑자기 이 영상을 찍게 됐네요. 열받아서 찍은 거예요. 진짜 열받아요. 다음 주엔 좀 웃으면서 얘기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